오늘 본문 말씀이 너무나 중요한 건데, 왜냐하면은 오늘 이 성경 본문이 어디에 지금 있는지를 보세요. 마가복음 10장이에요. 누가복음에서는 18장에 있고 마태복음에서는 20장에 있습니다. 그 위치가 어디냐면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 바로 전이에요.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 무슨 일이 벌어지죠? 십자가의 죽음이 있어요. 그 전에 유일하게 있었던 기적의 사건이 오늘 이 바디매오의 눈뜬 사건이거든요. 예루살렘 입성 전에 있었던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뭘 말씀하고 싶으신 것인가? 야, 기도를 분명한 목적을 놓고 해야 된다. 이걸 말씀하신 건가? 아니면 믿음으로 너 병고침 받아야 돼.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신 건가? 이거 다 아니라는 거예요. 오늘 마가복음 10장의 핵심을 좀 다시 한번 보시면은 36절을 보실까요? 36절을 보시면은 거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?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물어봅니다. 내가 너희들한테 뭘 해줄까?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51절에 그 맹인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뭐라고 하죠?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. 원문으로 보면 똑같아요. 똑같은 질문을 하고 있어요. 똑같은 이 질문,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. 왜 중요한가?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그 믿음, 그 신앙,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거기서 드러나는 거예요.